기술 시대에는 모방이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냉혹한 국제 경쟁에서 살아남고 승리하려면 이제 우리가 여러 방면에서 세계를 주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1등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힘든 일이지만 반드시 이겨내야 하고 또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호남이 낳은 불세출의 지도자 거인 김대중의 삶에 바로 그 답이 있습니다. 인터넷도 없던 1981년 사형수 김대중은 감옥 안에서 과학기술이 세계를 좌우할것을 예견했고 혜안으로 AI 시대를 내다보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한 IMF 국난 속에서도 IT 강국의 초석을 놓았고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며 오늘의 문화강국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김대중이 걸었던 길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길이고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갈 미래입니다. 작지만 큰 한민족 대한, 평범한 백성이 주인인 나라 민국, 그래서 대한민국입니다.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주인으로 대접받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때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지금은 이재명.